오십팔 년생 개띠분들, 올해 메디케어 가입 대상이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? 메디케어에 대한 모든 것, 솔로몬 보험이 다 알려드립니다. 오 년 이상 미국에 거주하고 육십오 세 이상 영주권자 또는 시민권자면 메디케어 신청 대상이다. 정답. 메디케어의 가입은 아무 때나 할 수 있다. 생일에 따라 가입 가능한 시기와 연례 가입 기간이 따로 있습니다. 메디케어는 정해진 혜택만 받을 수 있다. 병원 입원 진료와 의사, 외래 진료뿐만 아니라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과 처방약, 그리고 치과, 안경, 짐 추가 혜택까지 선택 가능합니다. 메디케어 플랜 변경은 아무 때나 할 수 있다. 메디케어 연례 가입 기간인 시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만 가능합니다. 복잡한 메디케어도 솔로몬 보험이 도와드립니다. 메디케어 무료 상담 칠일팔 구사칠 일육오이로 전화주세요.
메디케어도 솔로몬.